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오늘 계속해서 통일왕국시대 사울이 드디어 이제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일왕국시대 주전 천오십 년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는 때부터 그리고 구백삼십일 년 주전 솔로몬이 이제 죽는 때까지 사울, 다윗, 솔로몬으로 이어지는 통일왕국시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사무엘상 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해당하는 사울의 스토리 살펴볼 텐데요. 아, 특히 이제 앞에 나오는 사무엘상 일 장에서 팔 장까지 스토리를 살펴봤는데, 자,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누가 주인공이었습니까? 바로 한나였죠, 한나. 그리고 사 장에서 팔 장까지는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무엘. 사무엘이 등장하게 되는 그 배경은 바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는데, 그 바로 아벡 에벤에셀 전투, 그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깨진다, 전멸한다, 그리고 법궤를 빼앗긴다, 실로에는 성소가 파괴된다, 뭐 이런 것들 얘기했습니다. 그런 영적인 공황 상태에서 사무엘이 등장해서 바로 길갈, 벧엘, 그리고 미스바를 돌면서 아, 이런 회개운동, 대성회 이런 것들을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울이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하는, 왕을 구하는, 그래서 블레셋이라고 하는 강력한 적, 아, 사사시대 이전에 봤던 적들과는 차원이 다른, 아, 어마무시한, 예, 공포의 적, 바로 이스라엘이, 예, 전군 총동원령을 내려가지고 싸웠는데도, 어, 완전히 케이오패할 수밖에 없었던, 아, 전멸할 수밖에 없었던, 없었던 그 강력한 적 블레셋의 그 도전 앞에서 이스라엘이 이제 왕정으로 넘어간다. 왕정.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 초대 왕이 바로 사울인데, 이 사울이 등극하게 되는 과정이 이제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될 주된 스토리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사울이 왕이 된 게 주전 천오십 년이고요. 그리고 이제 죽은 게 주전 천십 년, 사십 년 통치한 것으로 이제 여겨지죠. 아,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과정이 사무엘상 구 장에서 십이 장까지 구, 십, 십일, 십이 총 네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것을 아, 세, 세 개의 단계로 나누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지 않으면은 그냥, 그냥 읽으면 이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죠. 하지만 이 세 개의 단계로 나누어서, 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 첫 번째는 뭡니까? 바로 라마, 라마, 선지자 사무엘의 고향이죠. 라마에서 기름 부음 받는, 음, 과정. 사울이 기름 부음 받죠. 그게 사무엘상 구 장과 십 장 초반에 언급되어 있고요. 라마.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아, 선지자 사무엘의 집, 예, 라마까지 오게 되죠. 거기서 일 대일로 기름 부음 받는다. 자, 그리고 나서, 어, 그 기름 부은 사울을, 아, 사무엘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미스바에 모-, 모이게 하죠. 미스바. 그리고 제비뽑기를 통해서, 어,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 사울을 왕으로 공표하는 이야기, 그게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죠. 자, 자, 이렇게 이제 왕으로 뽑혔지만은 아직, 아직 왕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왕조가 굉장히 독특한데 그건 나중에 본론에서 설명드릴 테고, 아직 왕이 아닙니다. 아직 이제 왕제로서 능력을 보여줘야 돼요. 그 능력을 보여주는 사건이 이제 벌어지는데, 바로 요단 동편에 있는 길르앗 야베스, 그 길르앗 야베스가 암몬, 암몬왕 나하스로부터 이제 포위당하고 위기에 처하죠. 이때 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군 전군 총동원령을 내려가지고 총 삼십삼만의 군대를 이끌고서 아, 바로 길르앗 야베스를 구원한다. 자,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울을 길갈, 길갈에서 왕으로 옹립하게 되는 과정. 그래서 총 라마에서 어, 일 대일로 기름 부음 받고, 그리고 미스바에서 어, 제비뽑기로 왕으로 선출되고, 그리고 길갈에서 열렬한 환호 가운데 왕으로 옹립되는 과정, 이렇게 총 삼 단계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왕으로 확정이 된다. 자, 오늘 살펴볼 이야기는 라마에서 기름 부음 받고, 그리고 미스바에서 제비뽑기로 선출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마에서 기름 부음 받는 사울, 요 이야기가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 장 십육 절에 언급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했던 우리 성서 지리 이 과정부터 잘 영상을 보신 분들은 너무 익숙하실 거예요. 바로 기브아, 기브아, 기브온, 미스바, 게바. 이거 뭐였죠? 기브아, 기브온, 미스바, 게바. 바로 베냐민 산지, 베냐민, 베냐민 지역에 있는 이 마름모꼴의 도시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 중간에 있는 라마, 선지자 사무엘의 고향, 고향이죠. 자, 이 중에서 이제 이 마름모에서 제일 남쪽에 있는 기브아, 여기가 어딥니까? 기브아 여기가 아, 초대 왕이 될 사울, 사울의 집이 있는 곳이죠. 사울. 이 사울의 아버지가 누굽니까? 사울의 아버지는 바로 기스다. 성경에 보면, 사무엘에서 보면 기스의 아들 사울이, 기스의 아들 사울이, 자, 아, 사울이 아버지 기스의 잃어버린 그 암나귀를 찾으러 아, 이 베냐민 산지를 완전 이잡듯이 뒤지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 나귀를 찾아오라 그러니까 이잡듯이 뒤지고 결국은 그러다가 어디까지 가게 되는가? 자기의 부린 사환, 사환의 이제 안내를 받고 아, 이 근처에 선지자가 사는데 선지자에 가서 물어봅시다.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합니까? 결국 라마까지 오게 된다. 라마. 이 라마에 누가 있었는가? 아, 선지자 사무엘이 집이 있죠. 여기에서 이제 사무엘이 딱 사울을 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너가 이제 왕으로 기름 부을 사람이 오고 있다 이제 알려주시고 결국은 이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붓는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 사울은 굉장히 이제 소심한 사람이다. 소심한 사람. 아, 당시 이스라엘은 아, 블레셋으로부터 이제 압제를 당하고 있었고, 아, 이런 상황에서 이제 자신이 왕이 된다는 건 굉장히 두렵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소심한, 이 소심증이 있는 사울에게 세 가지 징표를 통해서 어떤 확신을 주시는데, 그 첫 번째가 뭔가? 잃어버린 아버지의 나귀, 암나귀를 이제 찾게 되는, 네, 그 징표를 주시고, 두 번째가 뭔가? 지나가는 길에 두 덩이의 빵을 이제 얻게 되는 이제 징표를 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선지자 무리와 함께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져서 이제 예언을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언, 예언. 그래서 선지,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이제 그런 속담이 이제 이스라엘에 계속 내려올 정도로, 아, 유명한 사건이 이제 벌어지죠. 근데 재밌는 게 뭡니까? 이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져 가지고 예언을 하게 된 그 장소가, 아, 사무엘에서 보면 뭐라고 나오는가? 블레셋 영문이 있는 곳을 지날 때에 이렇게 나옵니다. 블레셋 영문, 그 블레셋 그 총독부, 블레셋 총독부가 있는 그, 그곳을 지날 때 그곳이 어딘가? 바로 게바죠. 게바 여기에 블레셋 총독부가 있었다 했죠. 블레셋 총독부, 바로 아벡 에벤에셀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이제 깨진 이후에 블레셋은 이스라엘이 거하는 그 서부 산지, 서부 산지의 중앙 거기에 바로 이제 게바 여기에다 블레셋 영문, 블레셋 수비대를 두었다. 바로 그 옆을 지날 때에 사울이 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져서 예언을 한다. 자, 아, 이렇게 라마에서 이제 아버지 에, 기스의 암나귀를 찾으러 갔다가 결국 이제 선지자 사무엘의 집에까지 오게 되고 거기서 얼떨결에 왕으로 기름 부음 받게 되는, 에, 그런 이야기가 이제 바로 사무엘상 구 장, 십 장의 스토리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펼쳐지는 게 뭡니까? 일 대일로 기름 부음 받는, 기름 붓는 걸로 끝나지 않죠. 그거 가지고 아직 왕이 아닙니다. 자, 이, 이 사울, 이 사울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아놓고 왕을 이렇게 세워달라고 막 떼거지로 막 그냥 졸랐잖아요. 아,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어, 너희들이 구하는 왕을 이제 공표해야 되죠. 공표. 자, 이것을 하나님의 뜻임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제비뽑기죠. 제비뽑기. 그래서 이제 선지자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부 어디에 모이게 하는가? 미스바에 모이게 합니다. 미스바. 여기에서 사울이 제비뽑기로 왕에 선출, 선출되는데, 자, 미스바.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또 질문이 있습니다. 왜 그러면은 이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이라고 했을까? 왜 미스바에서 어, 왕을 선출하는 예식을 했을까요? 왜, 왜 미스바일까? 일단 우리는 미스바, 미스바가 어딘지 일단 관심이 없죠? 미스바가 어딘지 알아도 그럼 왜 미스바인가? 그것도 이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역사 드라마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것들이 왜 미스바인가? 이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자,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이게 했을까요? 미스바. 미스바가 어떤 곳입니까? 미스바. 네, 그렇죠. 바로 얼마 전에 미스바에서 대성회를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가지고 이제 사무엘을 중심으로 영적 연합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제 알고, 아, 그리고 종교와 정치가 연합되어 있는 이스라엘에서, 아, 바로 종교적인 연합은 이제 어떤 종교적인 그 국가적인 통일 운동을, 독립 운동으로 이어질 것을 간파하고 블레셋이 쳐들어왔잖아요. 블레셋. 바로 이 미스바, 미스바에서 대성회 이후에 이제 블레셋이 쳐들어오고 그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죠. 미스바 전투, 미스바 전투. 그 이전 그 아벡 에베셀 전투에서는 법궤를 앞세웠지만 완전히 깨졌죠. 법궤를 앞세웠으면서 완전히 깨졌습니다. 하지만 미스바 전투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사무엘이 그냥 조용히 번제만 드렸을 때 하나님이 친히 싸워서, 하나님이 친히 싸우셔서 결국 승리를 거둔 그 전투, 바로 그 미스바 전투의 그 승리의 잔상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그 장소에서 바로 왕을 뽑는 의식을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가? 자, 여러분들, 이스라엘은 아직까지 사십 년간의 블레셋으로부터 압제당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거, 있다는 거예요, 지금. 초기 이십 년은 바로 어, 사사 삼손으로부터 이제 구원받지만 삼손이 죽고 나서 어, 전투를 했지만은 이제 거기서 깨졌고 그 이후에 이제 미스바 전투에서 잠시 이제 이겼지만은 아직 독립을 한 상황이 아니에요. 바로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것도 이 블레셋으로부터 구원받기 위해서 강력한 그 왕을 이제 구한 것인데, 자, 그런 상황에서 왕을 구한다? 아직 우리 똑같죠? 우리 일제 치하 삼십육 년 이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우리 한국이 일, 일본의 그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스스로 왕을 세운다? 이건 뭡니까? 반역이죠. 반역. 그리고 이 미스바, 미스바 옆에 뭐가 있습니까? 미스바 옆에 바로 게바가 있다. 바로 엎드리면 코다할 때 있는 것이 바로 게바. 게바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바로, 어, 블레셋 총독부가 있다. 블레셋 총독부. 마치 이것은, 아, 조선 총독부 앞에서, 어, 일제 치하에서 조선의 에, 왕을 독립을 선언하는 뭐 그러한 왕을 선출한 그런 어떤 반역을 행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그 반역을 행하려고 할 때 그 무시무시한 살떨리는 일을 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인가? 바로 미스바예요. 왜냐? 이 미스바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잖아요. 블레셋으로부터. 바로 그 승리의 잔상이 남아있는 그곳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왕을 구할 때 어떤 마음가에 남아있는 어떤 일말의 어떤 두려움, 블레셋에 대한 어떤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미스바였던 것이죠. 그래서 아, 사무엘은 아, 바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 그 미스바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여서 거기서 왕을 구하는 블레셋의 압제 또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그 상황에서 스스로의 왕을 구하는 이런 엄청난 거사, 반역 이런 것들을 담대하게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바로 미스바가 선출된 것입니다. 자, 미스바 여기에서 어떤 제비뽑기에 의해서 이제 어떤 지파가 뽑히는데, 이제 베냐민 지파가 뽑히고, 그리고 이제 한 집안이 뽑히는데 거기서 이제 기스의 집안이 뽑히고, 이렇게 하면서 점점 이제 에, 사울이 뽑힌다. 근데 사울이 왕으로 뽑힐 때 사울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행구, 즉 짐꾸러미 뒤에 숨어 있었다. 수, 숨어 있었다. 원래 이 정도로 소심했던 사람이 바로 어, 사울이었습니다. 허우대는 멀쩡하고 남보다 키는 엄청나게 크지만 굉장히 소심하고 두려움이 많은 성격이 바로 이 사울이었죠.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조롱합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 에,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이 구원은 뭡니까? 누구로부터의 구원이에요? 죄로부터의 구원 이런 게 아닙니다. 바로 이 블레셋으로부터 어떻게 이런 소심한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자, 그런 이제 이야기인 거죠. 자, 이 초기 이제 사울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고 미스바에서 왕으로 이렇게 제비뽑기로 선출되는 이런 과정을 보면 이 초기에, 초기 단계에서 사울은 어떤 왕, 왕제로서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 굉장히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면에서 첫 번째가 뭔가, 어떤 지도자, 어떤 왕제로서 이제 몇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첫 번째 사울에게 보이는 건 뭔가 인간적인 성실함이었다는 거예요. 성실함. 게으르면 안 돼요. 지도자가 아, 굉장히 성실했다. 아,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아버지 암나귀를 찾는데 대충 찾다가 아, 없는데요. 그냥 돌아온 게 아닙니다. 끝까지 찾고 찾고 하다가 그러다가 어디까지 간 거예요? 바로 어, 선지자 사무엘의 집에까지 가게 된 거죠. 끝까지 찾으려고 하다가 대충 찾다가 포기한 게 아니고 끝까지 성실하게 이 아버지의 작은 심부름도 끝까지 감당하는 어떤 그 인간적인 성실함, 이거는 어떤 그 지도자, 왕제로서 굉장히 중요한 성, 어, 조건이라는 거죠. 두 번째가 뭔가 굉장히 이제 훤칠한 키, 또 준수한 외모 이런 것들 이제 보입니다. 남보다 이제 에, 목, 어, 머리 하나는 더 컸다 이런 얘기 나오죠. 아, 그래서 어떤 리더십이 너무 또 작고 왜소하면 좀 그렇잖아요. 키, 외모, 어, 겉으로 드러난 틀, 프레임, 요, 요게 이제 어떤 왕제로서 또 부족함이 없는 또 그런 조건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조건이 뭔가? 세 번째, 굉장히 인간적이고 어떤 신앙적인 매너가 있었다. 이거 뭡니까? 매너. 매, 매너도 중요하죠. 매너. 어? 인격, 이런 중요한데, 에, 선지자 사무엘을 찾아갈 때, 하나님의 종을 찾아갈 때 그냥 찾아가지 않고 어떤 예물을 이렇게 챙겨가지고 찾아가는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인간적인 매너, 어, 이런 거, 어, 또 에티켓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 리더십으로서. 그리고 또 네 번째가 뭔가 굉장히 어떤 과묵함, 신중함, 신중함, 신중한 거 굉장히 중요하죠. 신중한 거. 자, 이건 어디서 엿볼 수 있는가? 자신을 조롱하는, 행구 뒤에 숨어 있을 때 사람들을 조롱했잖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는가? 자신을 조롱하는 자들 앞에서 어떤 감정적인 대응을 자제할 줄 알았다. 자, 그 앞에서 당장 뭐, 아, 화를 내고 그 사람들 멱살을 잡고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바로 어떤 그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제 인간적인 성실함, 어떤 키, 외모 이런 면에서 또 인간적인 매너, 그리고 과묵하고 신중한 뭐 이러한 그 네 가지 특성에서 어떤 초기 사울의 어떤 등장은 굉장히 어떤 왕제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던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사울의 모습들을 살펴봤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역시 또 이제 또 중요한 부분이 뭔가, 또 왕을 이렇게 선출하는, 이 미스바에서 열두 지파가 다 모여가지고 왕을 선출하는 순간에 어떤 그 미묘한 분위기를 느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만약에 이 부분을 성경 전체를 이제 역사 드라마, 대하 드라마, 사극으로 꾸민다고 할 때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각 지파 장로들은 분명 숨 죽이면서 이스라엘의 초대왕, 초대왕이 어느 지파에서 뽑힐 것인가, 이 제비뽑기의 상황에 굉장히 숨죽이면서 어, 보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살펴본 게 뭡니까? 열두 지파 가운데 특별히 어떤 그 유다 지파와 이, 이 에브라임 지파, 이 두 지파가 아, 막후에서 이제 어떤 그 리더십 경쟁을 보이는 상황을 에, 누차 강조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성경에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어 있지 않아요. 아, 밑에 이제 깔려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성경 어떤 쪽집게 과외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짚어줘야만 이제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자, 그래서 아, 틀림없이 이 에브라임 지파와 유다 지파의 장로들은 입이 타는 듯한 초조함과 불안감 가운데 에, 초대왕이 어느 지파에서 선출될 것인가. 이걸 만약에 사무엘이 그냥 지명해버리면 분명히 반발하겠죠. 만약에 에브라임 지파를 지명해버리면 유다 지파에서 반발할 것이고, 유다 지파를 지명해버리면 이제 에브라임 지파에서 반, 반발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게 전적으로 위에 계신 이 신의 하나님의 어떤 그 섭리에 의해서 선출되는 것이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초대 왕을 뽑을 때 이 제비뽑기로 뽑게 되는 것이다. 그래야 어떤 그 내부적인 분란, 이게 자칫 왕을 잘못 세워가지고 내란으로 가는 그런 상황을 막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베냐민 지파에서 뽑혔다. 베냐민 지파에서 초대 왕이 뽑혔다. 요것이 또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크죠. 첫 번째, 어떤 의미가 있는가? 첫 번째, 이 베냐민 지파는 굉장히 또 지리적으로 가장 중앙에 있다. 중앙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중앙에, 중앙에. 바로 이 베냐민 지파의 땅이 어떻습니까? 베냐민 지파, 요 위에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있죠. 위에 에브라임 지파 땅이 있고, 바로 그 밑에 뭐가 있습니까? 유다 지파의 땅이 있죠. 그리고 어, 이 베냐민 지파의 땅은 이스라엘 전체 지형에서 정중앙에 있다. 정중앙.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에서 초대왕이 뽑힌 것은 첫 번째 의미는 바로 지리적으로 가장 중앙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가 뭔가? 바로 이, 이것은 또 어떤 것인가? 바로 어, 유다 지파와 유다 지파와 이 에브라임 지파, 가장 강력했던 이 에브라임 지파, 유다 지파 그 사이에 샌드위치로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두 강력한 지파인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그 사이에 샌드위치로 위치하고 있다는 거, 이것도 이제 의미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가 뭔가? 예, 이 베냐민 지파는 굉장히 작고 미약하다. 작고 미약하다. 굉장히 왜 작습니까? 바로 이 사사기 후반부에 어떻습니까? 이 베냐민 지파 하나를 놓고서 나머지 열한 지파가 이제 전쟁을 하다가 이 베냐민 지파는 그 육백 명만 남고 다 거의 멸절 지경에 갔잖아요. 그리고 나서 육백 명에서 이제 간신히 이제, 에, 지파가 이제 좀 이렇게 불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지파에 비해서 수, 수적인 면에서 월등하게 자, 적었죠. 그래서, 어, 사울이 왕으로 뽑힐 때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정말 지극히 작은 지파한테 어떻게 내가 왕이 되겠는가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런 얘기들이 바로 이제 그래서 너무너무 작고 미약해서 어떻습니까? 다른 지파, 다른 지파의 시기와 질시로, 질시가 최소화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어차피 강력한 유다와 에브라임 중에서 어느 한쪽이 선출될 경우 반대쪽에서 반발이 극심하다고 하면은 차라리 너도, 너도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가장 작은 지파, 가장 작은 지파에서 뽑히는 게 그냥 무난하다는 거죠. 가장 작은 지파였다. 그래서 내가 못 먹는가 너도 먹지 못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에서 유다 지파에서 서로 서로를 견제하는 입장에서 가장 뭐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작고 미약한 지파였다는 거, 이게 이제 베냐민 지파가 선출된 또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고, 또 네 번째, 이 에브라임 지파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바로 밑, 바로 이, 이 베냐민 지파에서 뽑히는 것은 아, 괜찮아요. 왜냐하면 에브라임과 이 베냐민 지파는 심정적인 유대감이 있다. 심정적인 유대감이 있다. 왜 그렇습니까? 아, 바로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 므낫세, 이 아버지가 누구예요? 바로 이제 요셉이죠. 근데 요셉과 이 베냐민이 어떻습니까? 바로 어머니가 같죠. 라헬이잖아요. 그래서 요셉 지파 와 요셉 지파와 이 베냐민 지파는 어머니가 라헬로 같은데, 바로 이 요셉 지파에 속한 이 에브라임 지파, 이 에브라임 지파와 아, 그리고 이 베냐민 지파는 심정적인 아, 어떤 그 유대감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이 에브라임 지파 입장에서 어떠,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신이 직접 나서지는 못하지만 이 베냐민 지파를 얼굴마담, 일종의 바지 사장으로 내세워 가지고 뒤에서 자신이 이제 조종할 수 있다. 어떤 든든한 후견인으로 조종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에브라임 지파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아, 자신들 지파에서 왕이 뽑히지 않는다고 하면은, 아, 유다 지파에서는 절대 생기, 나오면 안 되고, 또 다른 지파보다는 그래도 최선의 선택이 뭐냐? 베냐민 지파가 가장 무난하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베냐, 이, 이 에브라임 지파 입장에서는 이제 어떤 그, 아, 이 베냐민 지파와 심정적 유대감이 있다는 거, 이 네 번째 특징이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뭔가? 바로 유다 지파 입장에서 어떨까? 유다 지파. 유다 지파 입장에서는 바로, 어, 위에 굉장히 가, 가깝죠. 유다 지파 입장에서도 에, 이 에브라임이 선출되는 것, 선출되는 어떤 최악의 상황을 일단 피했고, 그리고 이 베냐민 지파가 어때요? 아, 자신들과 굉장히 지리적으로 가깝잖아요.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이 베냐민 지파가 이 에브라임 지파하고 어떤 그 유, 어, 남모르는 유착관계, 밀월관계 이런 것들을 감시하고 또 방지할 수 있는 또 그런 지파가 바로 이제 베냐민 지파였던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어떤 유다 지파 입장에서 보면은 최선은 아니어도 그래도 차선은 되는 선택이 바로 이 베냐민 지파였다. 자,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강력한 적을 맞서서 어, 바로 이제 강력한 중앙 집권으로서 이스라엘 이끌 초대 왕을 구하는, 왕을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에, 어떻습니까? 그냥 왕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다 바로 이게 인간들이 사, 살아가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에, 이런 가운데 이제 열두 지파에서 특별히 유다 지파와 이 에브라임 지파의 막후 이런 그 헤게모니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염두에 둔다고 하면은 이 베냐민 지파에서 초대 왕이 선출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그 다섯 가지 면에서 아, 어떤 그 의미가 있는, 의미가 있는 그런 그 선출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바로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이 바로, 어, 라마에서 선지자 사무엘로부터 이제 개인적으로 부름, 어, 기름 부음 받고, 그리고 미스바에서 제비 뽑기에 의해서 선출되는 그런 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